요즘 연예인들이 예뻐진 방법? 바로 여백 삭제. 두세 가지 컬러 섞어 바르거나 연한 컬러만 써도 경계지고 농도 조절 어렵지. 옆광대 나온 사람은 더 힘들어. 대체 어디에 쉐딩해야 돼? 나도 턱은 얇은데 옆광대가 튀어나와서 사진 찍을 때 부하게 보이고 가로 쉐딩은 덧바르다 턱만 시커매지니까 코만 하게 되는 거야. 얼굴 여백은 농도 조절 못해서 얼룩덜룩하니까 초보자한텐 더 어려워. 나는 22호 여쿨인데 쿨 톤 쉐딩은 조금만 진해져도 텁텁하고 웜 톤은 노랗고 붉게 떠서 탁해지니까 결국 쉐딩 포기했잖아. 나 20대 초반에 마카롱 그레이 컬러가 늘 품절이었어. 사고 싶어도 못 샀는데 뉴멜리들이 좀 더 어두운 컬러 내주세요 요청해서 나온 게 바로 여백카롱 212. 이건 컬러 하나로 농도 조절이 가능해서 자연스럽고 올릴수록 발색이 예쁘게 올라가. 프로 지방로라 여행 가거나 외출할 때 꼭 쉐딩 챙기는데 브러쉬 때문에 파우치 더러워져서 스트레스였거든? 근데 이건 브러쉬 내장이라 코, 턱, 옆광대 다 가능하고 보관도 편해. 브러쉬도 진짜 부드러워서 베이스 밀림, 쓸림 걱정 없고 이 가루 날림이 입자가 너무 고와서 생기는 거라 피부에는 뭉침 없이 자연스럽게 발려. 방법도 간단해. 관자놀이부터 턱 각진 부분까지 직사각형 구간을 위에서 아래 수직으로 쓸어주면 끝! 기존 쉐딩처럼 광대 부각 없이 얼굴 여백만 자연스럽게 커버 가능해. before after 차이 보면 깜짝 놀랄걸? 나처럼 쉐딩 포기한 사람들 이제 여백카롱으로 얼굴 여백 삭제해봐.